당신은 지금 현재의 당신이 어제 잠들기 전의 당신과 같은 존재라고 확신하나요? 이 질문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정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 질문을 한 번도 진지하게 검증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우리는 그냥 같다고 전제한 채 살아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전제는 철학이 아니라 실험에서 먼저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아니, 대부분의 생명체는 왜 잠을 자도록 태어났을까요? 2019년 미국 MIT 뇌인지과학과 연구팀은 이 질문을 정면으로 다룹니다. 잠든 동안 인간의 의식은 과연 어떻게 유지되는가? 연구팀은 단순히 자는지 안 자는지를 본 게 아닙니다. 뇌파, 자기 인식과 관련된 핵심 신경 네트워크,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까지 모두 동시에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뇌 활동이 급격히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일부 기능이 약해진 수준이 아닙니다. 보고서의 표현은 명확합니다. 의식은 연속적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이 문장이 왜 문제일까요? 이 말은 의식이 점점 흐려진다는 뜻이 아니라 의식이 한번 끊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잠드는 순간 당신은 어제의 당신에서 오늘의 당신으로 부드럽게 이동하지 않습니다. 존재하다가 존재하지 않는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공백은 의식적으로 전혀 감지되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뜬 당신은 이 단절을 느끼지 못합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아무 문제 없이 이어졌다고 믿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균열이 생깁니다. 의식이 실제로 끊어졌다면 우리가 느끼는 이 연속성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이 질문은 자연스럽게 기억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자기 기억만큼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직접 겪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인지신경과학의 거장 마이클 가자니가는 이 확신을 정면으로 부숩니다. 과거 심각한 간질을 치료하기 위해 의학적 목적에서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는 신경다발을 절제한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분리뇌 실험입니다. 이 수술 이후 하나의 뇌였던 구조는 기능적으로 두 개로 나뉘어 작동합니다. 중요한 건 이건 비유가 아니라 물리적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연구팀은 환자의 왼쪽 눈, 즉 언어를 담당하지 않는 우뇌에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일어나서 걸으세요.
환자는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 걷기 시작합니다. 그 직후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에게 묻습니다. 왜 일어나서 걷고 있나요? 좌뇌는 이 행동의 원인을 전혀 모릅니다. 정보 전달 통로가 물리적으로 끊어져 있으니까요.
정상이라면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좌뇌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답합니다. 목이 말라서요. 콜라를 마시려고 했어요. 완벽하게 그럴듯한 이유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거짓입니다. 좌뇌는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현재 상황에 맞는 이유를 즉석에서 만들어냅니다. 학계에서는 이 현상을 해설자 모듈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뇌 안에는 사건의 원인을 아는 주체가 아니라 사건이 벌어진 뒤 이야기를 만드는 존재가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당신이 떠올리는 어제의 나는 저장된 기록이 아닙니다. 파편처럼 흩어진 정보들을 지금 이 순간의 뇌가 억지로 이어붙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기억이라 부르고 그 이야기의 주인공을 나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드러납니다. 만약 기억이 항상 사후적으로 만들어진다면 우리가 믿는 나는 계속 이어져 왔다는 감각은 사실이 아니라 뇌가 만든 가장 정교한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착각 위에 마지막 요소가 겹칩니다. 몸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느끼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교체됩니다. 피부세포는 2주에서 4주마다, 장기세포는 몇 달 단위로, 심지어 뼈를 구성하는 세포조차 수년이 지나면 대부분 새 것으로 바뀝니다. 물리적으로 보면 당신은 몇 년 전에 당신과 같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기억은 다시 쓰이고 의식은 끊어졌다 이어지고 몸은 완전히 바뀌었는데도 우리는 이 모든 변화를 한 사람의 인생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항상 같은 문장으로 도망쳐 왔습니다. 그래도 나는 나잖아. 하지만 과학은 이 문장을 사실로 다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는 진실을 기준으로 정체성을 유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2011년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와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 공동 연구팀은 사람이 이건 나다 라고 느낄 때 활성화되는 뇌 회로를 정밀하게 분석합니다. 놀라운 점은 그 결과였습니다. 이 회로는 논리 판단, 기억의 정확도, 사실 검증과 거의 연결돼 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강하게 연결된 기능은 감정 안정, 위험 회피, 정체성 붕괴 방지였습니다. 즉, 나라는 감각은 진실을 반영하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 존재합니다. 만약 뇌가 너는 어제의 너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하루도 정상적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뇌는 의식이 끊겼다는 증거를 보고도, 기억이 조작된다는 사실을 알고도, 몸이 바뀌었다는 데이터를 보고도 강제로 연속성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질문은 더 깊어집니다. 만약 나가 안정장치라면 그럼 선택은 누가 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은 추측이 아니라 실험으로 이어집니다. 2009년 독일 막스플랑크 연구소 연구팀은 인간의 의사결정이 언제 시작되는지를 뇌신호로 추적합니다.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사람이 내가 선택했다고 느끼기 수백 밀리초 전, 이미 선택을 암시하는 뇌활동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의식은 결정을 내리는 주체가 아니라 결정이 내려진 뒤 그럴듯한 이유를 붙이는 해설자에 가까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유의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더 불편한 질문은 이겁니다. 만약 나가 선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루하루 이어진다고 믿는 이 연속성은 대체 무엇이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여기서 시간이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시간이 과거에서 미래로 질서 있게 흐른다고 믿습니다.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에게 바통을 넘겨주듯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물리학은 이 전제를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2019년 오스트리아 빈대학교와 중국 과학기술대학 공동연구팀은 사건의 순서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를 실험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메가 버튼을 눌러야 전등이 켜집니다. 원인과 결과의 순서는 절대 뒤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자의 세계에서 연구팀은 A가 먼저 일어난 상태와 B가 먼저 일어난 상태를 하나로 겹쳐버렸습니다. 그 결과 A가 B의 원인이기도 하고 동시에 B가 A의 원인이기도 한 상태가 실제로 관측됩니다.
이 실험은 우리의 상식을 조금 흔드는 게 아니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시간에는 절대적인 순서가 없을 수 있다는 사실. 어제가 오늘을 만들고 과거가 미래를 결정한다는 우리의 확신은 우주 전체의 법칙이 아니라 인간의 뇌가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임의로 정해놓은 정렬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다시 인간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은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상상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시간을 오가는 능력이 아닙니다. 현재의 뇌가 지금 이 순간에 만들어낸 시뮬레이션입니다. 과거는 저장된 파일이 아니고 미래는 도착하지 않은 장소가 아닙니다. 둘 다 지금 이 순간에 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착각에 빠집니다. 나는 계속 살아왔고 앞으로도 계속 살아갈 것이다. 하지만 과학이 말하는 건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계속 존재해온 게 아니라 계속 다시 만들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의식은 매일 꺼졌다 켜지고 기억은 매번 다시 짜이고 몸은 다른 물질로 바뀌는데도 뇌는 이 모든 변화를 하나의 선 위에 정렬합니다. 이 선이 바로 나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성립합니다. 당신은 이미 여러 번 끝났습니다. 이 말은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5년 전의 당신은 의식도, 기억도, 몸도 지금과 같지 않습니다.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뿐입니다. 그 느낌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의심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공포가 아닙니다. 오히려 해방에 가깝습니다. 만약 당신이 과거의 나와 완전히 같지 않다면 과거의 선택, 실수, 후회는 당신을 영원히 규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여러 번 끝났고 여러 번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단지 그 과정을 기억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아차리는 순간 시간은 당신을 묶는 사슬이 아니라 당신이 계속 새로워질 수 있다는 증거로 바뀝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은 어제의 연장선이 아니라 오늘 처음 등장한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걸 살아간다고 부를 뿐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살아온 사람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설득되고 있는 중인 존재일지도 모릅니다.